안녕하세요, 세력입니다. 2020년 11월 8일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차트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중심으로 좀 보고, 그리고 기사도 몇 가지 볼 거예요. 기사 몇 가지 보고 이제 마치도록 할 거고요. 이제 그거 외에 2부로는 이제 구독자님들 댓글들 읽으면서 이제 채널에 대한 생각이라던가 아니면 현재 시장 상황 그런 걸 공유하고 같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볼 기사는 이제 암호화폐 투자업체 창립자가 2030년에는 미 국민 90% 비트코인 보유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예, 저도 똑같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실 2030년이 되면은 분명히 이제 우리나라 분들도 대부분의 분들이 아, 비트코인은 불패한다, 비트코인을 사면 무조건 오른다 라고 다들 생각하고 그렇게 여기는 자산이 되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처음 나왔을 때는 사실 잘 모르죠. 잘 모르는데 요즘에는 지금 그 주식시장도 동학개미 운동 뭐 이러면서 대부분이 주식 투자를 안 하면 되게 이상한 사람인 것처럼, 그러니까 요즘 젊은 세대들도 그렇고 다 이제 투자에 관심이 많고 뭐 부동산 불패 신화 그런 것들도 만연히 깔려 있는데, 사실 예전에, 그러니까 지금 말고 정말 이전 시대에 먼저 시작했더라면은 주식으로든 부동산으로든 정말 어마어마한 돈을 벌었을 거예요. 근데 대부분 사회 인식이라는 게 시간이 많이 지나서 결과로 나온 후에야 사람들이 그때야 이제 달려들거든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다. 사실 2030년에는 90%가 다 투자를 하지만 이때 투자하는 분들은 돈을 벌 수는 있어도 지금 투자하는 것만큼 많이 벌 수는 없을 거다라는 게 제 강력한 생각이고요. 비트코인으로 이제 계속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2030년, 40년까지 반감기가 계속 있고 이제 암호자산 투자자로서 이제 계속해서 수익을 추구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런 생각에 기인해서 저는 방송도 시작한 거거든요. 예, 아마도 앞으로 시간이 더 지날수록 이제 수익 자체는 적어질 수는 있겠지만 앞으로도 이 암호자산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너무 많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제 시작하는 디파이라던가 여러 가지들을 미리미리 공부를 해서 이제 월세 수익을 얻듯이 똑같이 이제 배당 받듯이 똑같이 그렇게 수익을 얻어 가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이제 자산 가치의 상승에 따른 그런 이제 매매 수익도 꾸준히 추구하신다면 굉장히 이제 넉넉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 기사는 이제 마이크로스트래티지랑 스퀘어가 투자를 했었죠. 이 기업들이 비트코인 회사 지분에 비트코인을 투자를 결정한 이상, 투자를 결정하고 나서 그 주가가 상한가를 쳤었잖아요. 근데 이 기업들이 그냥 기업들이 아니라 이제 나스닥 상장 기업들인데 투자 수익이 엄청나게 올라갔다라는 거죠, 결국에. 이게 지금이야 이제 나스닥 상장 기업 중에서 많은 기업들이 참여하고 있지 않지만, 이런 얘기들이 이제 주변에 퍼지다 보면은 이제 나스닥 기업들도 점점 더 많이 들어올 거다, 시장에. 그럼 비트코인 가격은 정말 걷잡을 수 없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돈 냄새를 굉장히 잘 맡기 때문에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이 2030년에 정부가 믿고 투자 한다라고 하면은 그 전에 기관들은 이미 다 들어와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 간단하게 넘어가고, 마지막 기사는 <clears throat> 피델리티 디지털 에셋이 스택 펀드 손잡고 암호화폐 예탁 서비스를 아시아로 확장한다 이러잖아요. 그냥 전 세계적으로 거의 암호화폐 예탁 서비스가 당연히 되어가고 있는 시대 방향성이다 라는 거죠. 우리나라에서 무슨 규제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해도 이미 전 세계가 다 암호자산 예탁 서비스를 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거부를 할 수 없는 상황이고, 뭐 정부에서라던가 뭐 규제를 어떻게 하던 간에 결국 이건 시대 방향성이기 때문에 말 바꾸기가 언제든지 나올 것이다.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란 자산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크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차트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중심으로 제가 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더 막 올라갈 것처럼 이렇게 솟아 올라와 있지만, 저는 지금 바로 상승을 하기보다는 좀 횡보하는 시간을 좀 가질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이라는 것 자체가 계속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올라가고 쉬고 올라가고 쉬고 올라가고 쉬고를 반복하거든요. 이거는 사실 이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세상에 있는 모든 자산이 다 이런 식으로 가격이 형성이 돼요. 안 그런 자산이 없습니다. 부동산 차트를 봐도 이런 횡보 구간이 반드시 있거든요. 계속 우상향을 하더라도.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뭐 횡보할 때 왜 안 오르냐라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근데 답답해 할 게 아니고 그냥 세상에 있는 모든 자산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모든 자산이 그런 식으로 가격이 상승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답답해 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결국에는 이런 식이라는 거죠. 제가 이제 자주 사용하는 그림인데, 이거는 제가 어제 방송했었던 건데, 결국에는 이렇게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올라갈 자산이어도 up and down을 그냥 반복한다는 거죠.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이겁니다. 이거. 모든 자산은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러니까 결국 떨어지는 거에 너무 힘들 필요가 전혀 없고, 비트코인도 방금 제가 그린 그림을 똑같이 그냥 그린다라고 하면은 그냥 이런 식인 거죠. 이런 식. 이런 식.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그냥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냥 이런 변동성 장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 뭐 이렇게 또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었고, 이제 비트코인 보고 이제 리플이랑 이더리움을 볼 건데, 제가 리플이랑 이더리움을 좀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이유가, 이제 리플이 저는 제 예상 상승 예상 시점은 내년 1, 2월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 사실 이제 2021년 상반기가 이제 이더 리플 초상승장이 나올 수 있는 시기이다라고 제가 한 6개월 전부터, 6개월 전이 아니죠. 제가 방송을 시작한 지가 6개월이 안 됐고, 이제 한 3개월, 제가 방송을 시작한 지 3개월 정도가 됐는데, 3개월 전부터 제가 주장을 해왔던 얘기죠. 21년도 상반기 때쯤에 쏠 것 같다라는 주장을 해왔는데, 지금 시장 상황을 봤을 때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어요. 변함이 없는데 혹여나라도 이제 지금부터는 준비를 좀 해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이 20년도 11월 8일이니까 21년도 상반기에 만약에 리플이 크게 쏜다라고 본다면 사실 지금부터 사놔도 이상하진 않거든요. 사실 뭐 한 달 후에 쏠지 지금 쏠지 아니면 진짜 상반기에 쏠지 이렇게 디테일하게 제가 시기를 완벽하게 맞출 수는 없어요. 근데 쏘긴 쏠 것 같다라는 게 제 관점이고요. 내년 상반기로 예상을 하고 있지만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저는 그냥 계속 들고 가는 거를 권하고 싶어요. 예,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그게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왜냐면은 이제 긴 하락 끝에 바닥을 터치를 하고 바닥을 두 번 터치를 하고 바닥 두 번 터치 후에 크게 상승이 나와주는데, 이 리플 상승이 바닥에서부터 두 달 동안 거의 뭐 진짜 기하급수적인 상승을 하거든요. 이때 비트코인이 하락하면서 리플 코인이 크게 상승을 했었는데, 이때 시기가 비트코인 차트로 봤을 때는 이 시기거든요. 17년도 3월. 예, 이때 부근이에요. 이때 부근. 아, 올라줬었군요. 3, 4, 5가 리플 상승기인데 17년도 3월, 3, 4, 5. 예, 이 시기네요. 이 시기. 비트코인이 하락도 나오고 상승도 나왔던 그 시기인데, 이 시기가 리플, 이더리움, 알트코인 불장이 나왔던 시기거든요. 비트코인이 하락할 때도 알트코인들이 엄청나게 올랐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번에도 이런 식으로 똑같이 나올지는 알 수는 없지만, 비트코인이 하락한다고 그 알트코인들 다 던져버릴 게 아니고, 비트코인이 하락할 때 알트코인들이 엄청나게 오른 적이 있었다. 그게 이제 dominance 차트에 아주 잘 나와 있는데, dominance 차트 보면은 이제 19년도 이제 3, 4, 5. 아, 죄송해요. 19년도가 아니죠. 17년도죠. 17년도 3, 4, 5가 이때예요. 이때 dominance가 엄청나게 무너지잖아요. dominance 차트가 96에서 뭐 65, 52 이렇게 무너지는 상황이 나왔었는데, 이때가 17년도 3월에서부터 5월이에요. 지금 현재 시점으로 그 비트코인 지배력이 65인데 이때 당시에 52까지 떨어졌다라는 거죠. 알트코인들이 다 이제 막 나온 알트코인들이 굉장히 많았을 때인데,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알트코인들이 이때보다 훨씬 더 숫자가 많아졌고 이더리움이나 리플도 훨씬 더 많은 발전을 했잖아요. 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더리움 2.0이 나오기 직전이고, 거기에다가 리플 같은 경우에도 생태계를 끊임없이 확장해 왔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dominance가 이번에 한번 크게 빠지기 시작하면 이때 저점을 찍었던 곳보다 훨씬 더 많이 빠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 30, 막 40, 거의 한 20 정도가 빠져주면서 굉장히 큰 alt장이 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 alt장이 오면은 이제 보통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이나 리플 이런 주요 알트코인들이 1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 상승을 우리는 반드시 먹어야 돼요. 그 상승을 먹지 못하면 알트코인을 투자하고 있는 의미가 없는데, 우리는 그 상승 한 번을 먹기 위해 지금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도 저는 무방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라도 그런 엄청난 상승이 왔는데 두 달 동안 <clears throat> 10배가 오르는 상승이 있는데 그 기회를 못 잡으면 진짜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저도 지금부터는 리플이나 이더리움 차트를 좀 계속 좀 볼 생각이고요. 볼 생각이고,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번 상승만 제대로 잘 잡아도 그 아마 각 개인이 지금 추구하고 있는 그 목표 수익률이 있으실 텐데 그걸 한 번에 달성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제가 BSV를 굳이 투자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BSV가 안 쏘면은 제가 정말 다른 쏘는 자산이 먼저 나왔을 때 그걸 먼저 탈 생각도 있긴 있어요. 그치만 이제까지 기존 패턴상 BSV가 다른 코인들이 쏘기 전에 먼저 항상 크게 쏴줬기 때문에 그걸 믿고 기다리는 거고, 만약에 BSV가 안 쓰고 다른 알트코인이 먼저 쏴버린다. 그럼 그거라도 뒤늦게라도 타긴 탈 겁니다. 그치만 지금은 아직까지는 크게 쏘는 자산 자체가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냥 지금 제 관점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BSV를 들고 있는 겁니다. 예, 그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번에 XRP가 언제 상승할지 모르겠지만 이게 상반기 초에 나타날 가능성도 매우 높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제 관점을 끊임없이 공유를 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더리움 볼 건데 <clears throat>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17년도에 알트장이 나왔을 때 이더리움도 진짜 엄청난 엄청난 상승을 했어요. 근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꾸준히 우상향을 해줬었고, 그 리플이 이제 리플이랑 함께 동시에 알트장이 왔을 때 이더리움도 정말 미친듯이 많이 올라갔거든요. BTC 차트에서 0.1까지 갔었는데 0.1, 0.12, 0.15. 이제 만약에 이번에도 비트코인 대비 알트코인 장세가 강해질 때 이더리움도 이번에도 엄청난 상승이 올 수 있다. 그 목표 지점은 BTC 차트에서 0.1 지점까지 갈 수 있다. 예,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여전히 이제 제 주요 관점은 내년 상반기가 이제 이더 리플 메이저 알트코인 장이다 라고 보고 있지만, 예, 지금부터 준비는 필요하겠다라는 거고, 이제 이더리움 리플장은 반드시 먹어야 된다. 예, 그 얘기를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고요. 혹시 좀 제가 말씀드리는 이제 과정에서 궁금한 사항이나 그런 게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 방송에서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2부는 또 이제 댓글들 보면서 이제 시청자 의견을 수렴하는 그런 내용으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